압도적인 표차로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자, 최재형 국회의원을 모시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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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어, 계양구민 여러분, 인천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방금 소개받은 아직도 전 감사원장이라는 호칭으로 더 많이 불려지는 종로구 국회의원 최재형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제가 어, 이곳 어, 계양에 내려온 거 여러분들 뭐 잘 아시잖아요. 이번 선거 정말 많은 분들의 이목이, 어쩌면 전 국민의 이목이 계양을에 모여져 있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여러분들께서 윤석열 대통령 뽑아주셔서 정권교체 만들어주셨습니다. 대한민국 다시 뛰게, 바로 세우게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영 점 칠 퍼센트 운운하면서 발목 잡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선택해 주신 윤석열 정부 발목 잡는 그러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세력의 선봉에 선 어떤 분이 이 계양을로 도망가서 국회의원이 돼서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이라는 방탄막 속에 숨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이 계양의 선거가 정권 교체와 진정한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에, 바로 세우기에 완성을 하는 마침표를 찍는, 마침표를 찍는 곳이기 때문에 전 국민들의 이목이 집중되어 있는 겁니다. 우선 저는 우리 윤형선 후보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시지만 요즘 상대 후보의, 상대 후보를 이제는 이 정치에서 좀 그만, 저, 정치 그만하시고 좀 쉬게 만들어 드려야 되겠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에 너무 초점이 맞춰져 있어서 우리 윤형선 후보가 어떤, 어떤 분이신지 잘 전국적으로 잘 알려지시지 않은 것 같아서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사랑의 빨간 밥차, 이 계양 국민들은 너무나 잘 아시죠? 사랑의 빨간 밥차, 수십 년 동안 묵묵히 위에서 정말 크게 후원해 주시고 봉사해 주신 분, 바로 우리 윤형선 후보이십니다. 또 선한봉사단, 의료봉사단 꾸준히 이 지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해오신 분이죠. 이십오 년입니다.
그런데 이십오 일 만에 이 계양에 온 지 이십오 일 만에 국회의원 출마하시고 국회의원 되겠다는 분이 계십니다. 근데 그분이 오늘 언론을 보니까 인천은 원래 외지인들이 많이 오는 곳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 이십오 년이나 이십오 일이나 그게 그건데 뭐 여기 오래 살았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서 자꾸 자기한테 뭐라 그러냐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십오 년과 이십오 일이 같다고 우기는 사람, 이렇게 상식이 없는 사람, 이 지역의 대표로 뽑아주셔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이 지역의 선거 판세에 대해서, 이 선거 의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미 말씀하셨지만 제가 짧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검수완박법 아시잖아요. 그거 왜 만들었습니까? 공무원 범죄, 선거 범죄, 검사가 수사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공무원 범죄 대표적으로 생각나시는 게 뭐예요? 대장동 비리, 백현동 비리, 성남 에프씨 사건, 그리고 법카 사건, 그 모든 의혹의 중심에 있는 분이 누굽니까? 예, 그분 검찰에서 정말 샅샅이 수사하지 못하도록 만든 법 아닙니까? 그리고 선거범죄, 월성, 아니, 울산 시장 선거, 불법 개입, 이 선거범죄도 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검수완박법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 가지고선 불안하니까 이제 이 계양으로 도망와서 여기서 국회의원이 돼서 불체포 특권에 기대서 방탄 막 뒤에 숨으려고 하는 것이 이 계양으로 자기의 본거지인 성남, 어, 성남과 경기도를 버리고 이 계양으로 온 그분의 실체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자리 비워주기 위해서 여기 계셔서 오랫동안 정말 여러분들이 다섯 차례나 정말 일 잘하라고 뽑아주셨던 그분 슬쩍 자리 비우고 서울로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이거 뭡니까? 이거는 두 분의 그러한 꼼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방탄 꼼수단. 두 분의 이러한 작태는 방탄 꼼수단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번 선거 저는 이렇게 봅니다. 상식과 비상식의 대결입니다. 정의와 불의의 대결입니다. 진실과 거짓의 대결입니다. 염치와 모렴치의 대결입니다. 여러분, 이제 내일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되고 유월 일일 선거, 본선거 날이 있습니다. 이 계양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준엄한 한 표로 정의가 무엇인지, 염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상식이 무엇인지, 법치가 무엇인지 준엄한 한 표로 여러분들이 심판해 주셔야 되겠, 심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그러한 한 표가 정권 교체와 진정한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 세우기에 마침표를 찍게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제 이곳에서 저는 우리 윤형선 후보의 승리가 계양대첩, 대한민국을 구하는 계양대첩이라고 명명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전투표와 유월 일일 본투표를 통해서 계양대첩, 계양을 구하고 나라를 구하는 역사적인 우리 국민들의 힘을 계양, 계양 시민들께서 보여주시고 준엄한 여러분들이 한 표로 정권교체와 대한민국 바로 세우기에 완결편 마침표를 찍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최재형 종로의 국회의원. 아, 말씀하시는데 역시 감사원장 출신은 다릅니다. 아주 조리 있게 설명 잘해줬어요.